아, 오늘따라 낚시가 잘 안 되네. 아, 아직까지 두 마리밖에 못 낚고, 아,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가 없는데, 아, 오늘 밤은 또 어떻게 해결하냐. 아.
음, 낚시는 세월을 낚는 건데 그렇게 급하게 하면 안 되네.
아니, 세월을 낚기 무슨 세월을 낚아요. 이거, 어, 아, 아저씨 놓쳤잖아요. 아, 이거, 아, 아, 오늘 이 물고기 팔아 돈 벌어야 되는데, 아.
뭐야? 취미로 하는 거 아니었어?
뭐 취미로 해요. 누가 여기서, 여기 돈 벌라고 여기서 하지. 아, 아저씨 때문에 시끄러워서 또 도망갔으니까 그냥 가세요.
아니야, 아니야. 야, 마침 나를 만나다니 운이 좋네.
에? 이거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시간 주셨어요.
자, 이게 그물이라는 건데 이것만 있으면 그렇게 귀찮게 낚싯대 휘두를 필요도 없어.
네. 에? 그럼 어떻게 되는데요?
자, 봐봐. 여기 오징어 있지?
네.
이 오징어에다 그물 싹 던져! 잡았다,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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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못 움직이네?
맞지? 이렇게 던져가지고 잡을 수도 있고, 여기다가 자, 자, 이렇게 놔두고 설치를 하면은 알아서 물고기들이 걸려와요.
어, 어, 대, 대박 좋은데요? 이거 얼마예요, 얼마?
그치? 이거, 아, 이거 원래 좀 비싼데 특별히 내가 그물하다당 금조각 다섯 개 어때?
하나당 금조각 다섯 개요?
아, 역시 이거 너무 싼가? 그치? 이거 너무 싸긴 하지?
아니, 엄청 비싼데요. 물고기 한 마리에 금조각 한 개인데, 제가 지금 돈이 없어요, 게다가.
응? 아, 그래? 그럼 안녕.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나 바빠.
아니, 아, 아니, 이게, 제가 이걸로 물고기를 뭐 오십 마리 잡을 테니까, 좀 나중에 드릴 테니까, 좀만 미리 빌려주시면 안 돼요?
뭐? 야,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이거 미리 빌린다니. 야, 바쁘니까 됐고 나중에 살 생각 있으면 우리 가게로 와. 아유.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아, 그러면 이 연어는 좀 비싸잖아요.
응.
연어를 드릴 테니까 한 두 개만 빌려주세요.
그물 두 개를 빌려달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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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어 하나로? 음, 그래. 그러면 너 나중에도 사러 올 거지?
그럼요.
그래, 그럼 낚시도 맡겨. 그러면 되겠다. 낚시대 맡겨.
낚싯대, 낚시, 낚싯대도요?
응, 낚시대 맡기고 물고기 그렇게 주면은 내가 그물 빌려줄게.
아니, 그, 근데 낚, 낚싯대 빌려드리면 낚시, 낚시는 못 하는데.
아이, 바보. 어쩌면 좋니. 이거 내가 방금 보여줬잖아. 너한테 기적을. 이것만 있으면, 이 그물만 있으면 물고기는 그냥 순삭이라니까?
아, 어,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면 이거 낚싯대랑 이거 생선이랑 연어랑 다 맡길게요.
음, 알았어. 내가 그러면 특별히 그물 열 개 줄게.
열 개나요?
어, 아, 아, 이거 열 개 줘도 되나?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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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더 많이 잡아가지고 진짜 많이 드릴게요.
아, 내가 너무 이거 손해보는 건데. 그치, 나한테 꼭 사러 올 거지?
네네네네.
알았어, 여기 그물 열 개.
어, 그럼 저 지금 새벽이니까 새벽 동안 낚아서 아침쯤에 받으러 갈게요.
응.
제 낚싯대랑 돈이랑.
아침에? 그래, 일단 아침에 와.
아, 네, 그럼 물고기 많이 잡을게요. 감사합니다. 어, 좋았어.
에이.
이제 돈 좀 벌 수 있겠다. 뭐야, 이거 아저씨가 물고기 잘 낚인다 했는데 무슨 한 마리도 안 낚여. 아, 게다가 낚싯대도 없고 오징어는 잡아봤자 그러고 보니까 돈도 안 돼. 저렇게 멀리 있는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렇게 되면 시간도 아침이 됐는데. 아, 이렇게 되면 돈도 못 벌어. 내 낚싯대, 어? 저거 뭐야?
롤롤롤롤롤롤롤롤.
어?
오, 어허, 햇빛 좋다. 이런 날은 역시 산책이지. 롤롤롤 롤롤롤롤
저게 도대체 뭐야? 일단 오징어는 아닌 것 같고 딱히 사람도 아닌 것 같고 물 위를 수영하고 있으니까 물고기겠지.
롤.
일단 잡자. 어, 잘 피하네. 어, 잡았다. 어, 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야, 사람이었나? 잠깐, 잠깐만요. 저, 제, 죄송합니다. 뭐야? 사, 사람 아닌데?
사람? 나는 문어인데.
무, 무, 문어? 무, 문어란 게 있나? 일단 너 물고기인 거지 그러면?
물고기? 나는 물고기랑 다른데. 됐고 얼른 나 풀어주긴 할래?
어, 그, 어, 물고기는 아닌 건가? 일단 그럼 육지로 가보자. 잠깐만.
야, 육지로 하는데 왜 풀어주진 않아?
일단 사람은 아니니까 일단 물고기 중에 하나겠지. 도망가면 안 되니까 잡아놓은 건데?
어?
아니, 일단 내가 보기엔 물고기는 일단 아닌 것 같은데 바다에 살고 있는 거 맞지?
응.
음, 그러니까 뭐 대충 물고기 같은 거겠지.
아, 나 물고기 아니라니까.
아이, 뭐, 모르겠고 일단 너를 좀 팔아야겠어. 내가 지금 밤새 낚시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낚았거든? 너를 팔아야지 내 낚싯대를 사줄 수 있어.
뭐, 나를 판다고?
미안, 어쩔 수 없어. 일단 나도 너 이거 이번에 안 팔면 나 죽어. 게다가 내가 너를 딱히 풀어줄 만한 이유도 없고,
어, 그, 그, 그러면 내가 개인기 보여줄게. 어? 너가 재밌어 하면 나 풀어주는 거야. 어때?
음, 좀 별론데? 나, 나는
제발, 제발, 어?
좋아. 그러면 특별히 기회를 한번 줘볼게. 그물 기다리는 동안 물고기가 낚일 수도 있으니까.
응, 그, 그럼, 한다.
개인기 해봐. 어?
내 진짜 목소리를 들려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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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좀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저 사랑해요.
어, 좀 웃긴데? 아, 근데 이 정도로는 역시 안 되겠어. 이 정도로는 안 돼.
아, 아, 그래? 아, 그렇다면.
그렇다면?
어, 오빠, 풀어주시면 안 돼요?
아, 아, 음,
응. 한 번만요. 제발요. 저 살고 싶어요. 흥.
어,
제발요.
아, 아, 그래. 빨리 가자, 우리.
응, 나 풀어주는 거야?
아, 그만해라. 더 이상 못 들어준다. 너 빨리 팔아야 될 것 같아.
어, 뭐, 뭐야? 어, 내가 이렇게 애교까지 부렸는데 진짜 나를 판다고?
야, 아직도 모르겠어? 내가 네 개인기 할 때는 진짜 조금 이- 풀어줄 생각이 들었는데 애교 들으니까 그 마음이 싹 사라졌어. 야, 빨리 가자.
뭐? 아, 안 돼!
어, 어, 계- 계신가요?
응? 아, 왔어? 물고기는 많이 잡았고.
어, 아, 그, 저 물고기는 못 잡았고요.
그럼 그럼 그렇지.
에?
아, 야야야. 그래서 뭐 어떻게 낚싯대 받아가려고? 물고기도 없는데.
이 나- 낚싯대가 되게, 되게 많네요?
음, 내, 내 낚싯대 수집가야 컬렉션.
아, 아, 예, 제가 신기한 거 잡았거든요.
응? 신기한 거?
예, 제가 그 문어라는 건데 그게 어,
문어? 그거 진짜 잡기 힘든 건데?
어, 아, 그래요? 아, 제가 제가 잡았어요.
어, 야, 그러면은 야, 이거 니거 니거 낚싯대 여기 있다. 야, 이거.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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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여기 낚싯대 문어는 어디 있어?
아, 저 저기 뒤에 놔뒀죠, 뒤에.
아, 풀어줘, 풀어줘!
예, 보셨어요, 보셨죠? 이거 문어 맞죠, 문어?
그래, 이게 문어지. 야, 딱 생긴 게 문어같이 생겼네. 좋아, 좋아.
아, 근데 제가 문어를 잘 모르긴 하는데 이 문어는 좀 아마 그 아시는 문어랑 조금 다를 거예요.
응? 달라? 뭐가?
그, 그게 얘가 아까부터
저기 하얀 오빠, 저 좀 바다로 돌려보내주시면 안 돼요?
야, 갖고 돌아가.
아이, 아이, 이, 비, 비싸다면서요.
에? 아.
이거 얼른 팔아버리시면 되죠.
아, 이렇게 이렇게 이상한 거구나.
여기 근처에 안 두고.
그래, 이거 빨리 수산시장 이거 내놓던가 해야겠지. 아유, 일단 이거 그물부터 제거하자. 뭐야, 왜 이래?
얘, 얘 왜 이래요, 갑자기?
뭐야?
감히, 감히 나를!
응?
뭐야, 너 왜 그래, 갑자기?
이 문어 왜 이래?
어! 어!
나!
어, 어, 네, 네?
너가 감히 나를 팔려고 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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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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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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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살려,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일단 나를 바다로 데려가, 알겠어?
아, 네네네네네네네. 자, 여기 바다로 다시 왔어요. 저 그럼 살려주시는 건가요?
그럼 자, 거, 여기서 봐, 여기. 여기서.
여, 여기요? 네, 여기.
하나, 둘, 셋, 얏!
어?
야!
저, 저, 저기, 지, 지금 문어님? 저, 저한테 뭐 하시는 거예요?
너도 그렇게 그물에 걸려서 계속 그러고 있어, 알겠어?
네? 아니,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그물 풀리지도 않아요.
간다, 안녕. Under the sea, under the sea, 꼬르르 꼬르르 꼬르르.
어?
요.
안 돼요. 저 좀 살려주세요.